할렐루야. 우리 함께 성경 봉독합니다. 이사야서 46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이사야서 46장 1절부터 13절까지 예, 함께 봉독합니다. 벨은 엎드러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렸으니 너희가 떠매고 다니던 그것들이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그들은 구부러졌고 그들은 일제히 엎드려졌으므로 그 짐을 구하여 내지 못하고 자기들도 잡혀갔느니라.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사람들이 주머니에서 금을 쏟아내며 은을 저울에 달아 도금장에게 주고 그것으로 신을 만들게 하고 그것에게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들을 들어 어깨에 매 어디다 그의 처소에 두면 그것이 서 있고 거기에서 능히 움직이지 못하며 그에게 부르짖어도 능히 응답하지 못하며 고난에서 구하여 내지도 못하느니라. 너희 패역한 자들아, 이 일을 기억하고 장부가 되라. 이 일을 마음에 두라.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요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하리라. 마음이 완악하여 공의에서 멀리 떠난 너희여 내게 들으라. 내가 나의 공의를 가깝게 할 것인즉 그것이 멀지 아니하나니 나의 구원이 지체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나의 영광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아멘.
이 46장과 더불어서 이사야서 바로 앞에 어제 우리가 읽었던 45장에서요. 45장 18절에서 25절 사이에 보면 나는 여호와라, 나 이외에 다른 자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는 여호와라, 이런 표현이 이 앞장 후반부 18절부터 25절 사이에 네 번이나 나옵니다. 거기 보면 45장 잠깐 보시겠습니까? 45장 18절 끝에 보면요. 18절 끝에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느니 다른 이가 없느니라. 그리고 21장 21절 맨 끝에요. 그것을 알게 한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계속 이어서요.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이렇게 네 번이나 연거푸 나는 하나님이라, 나는 여호와라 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장의 키워드는 나는 하나님 여호와라는 말인데요. 다음 장 넘어와서 46장에서도 우리가 읽었던 방금 이 말씀을 정리하면 우상이 뭐냐? 너희 인간들이 만든 것 아니냐? 우상이 뭐냐? 너희가 결국 금으로 우상을 만들고 은으로 돈을 줘서 만든 것이 아니냐? 너희가 너희 스스로 우상을 만들어 놓고 너희가 거기에 매이고 그것을 메고 다니고 그것을 섬기고 그것을 너희가 닦고 쓸고 보살피고, 신이 너희를 보살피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신을 보살피는 것 아니냐. 그러나 나는 하나님이다. 나는 여호와다. 혹시 여기 여호와라는 뜻 아시는 분 있습니까? 하나님은 나를 여호와라고 그래요. 여호와라는 이름의 뜻을 아시나요? 이 여호와라는 이름이 어디서 나오는 거 아니? 지금 이제 우리는 여호와라 부르는데 가장 최근에 음문을 연구한 학자들에 의해서 여호와를 야훼라고 부릅니다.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야훼라고 부르는 것을 대단히 불경하다고 해서 야훼라고 쓰여진 히브리 신명이 나오면 그걸 아도나이 그러고 지나갔습니다. 그 이름을 야훼라 부르지 아니하고 아도나이라 불렀죠. 나의 주 그런 뜻입니다. 아도나이, 나의 주. 그런데 그들이 나의 주로 부른 야훼는 출애굽기 3장 14절에 가보면 13절에 모세가 묻습니다. 내가 누구한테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면 내가 뭔데 그들을 출애굽시키겠습니까? 도대체 나에게 이 명령을 하시는 당신은 누굽니까? 물었을 때 여호와께서 말하시기를 I am that I am. 나는 나다. 이 표현이 히브리어에서 야훼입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나는 항상 살아있으며 스스로 존재하는 하나님이다. 이게 여호와입니다. 나는 항상 살아있으며 스스로 존재하는 신이다. 하나님이다. 나는 항상 살아있으며 스스로 존재하는 하나님, 하나뿐인 최고의 존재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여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야훼, 이 여호와 하나님이요, 저들에게서 정말로 창조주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들이 창조주 하나님으로 나타났을 때 그들은 소리쳐 불렀습니다. 엘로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창조주의 그들을 만드신 전능한 그의 이름을 부를 때 엘로힘이라 불렀습니다. 아도나이라 부르지 않고 아도나이, 나의 주님. 그 여호와를 놓고 당신은 나의 주가 되십니다. 그리고 여호와 나의 영원한 창조주가 되십니다. 그들은 그때 하나님을 엘로힘이라 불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태어나자마자 아이들이 귀에다 대고 엘로힘, 엘로힘 가르칩니다. 아빠, 아빠 이렇게 가르치듯이 그들의 귀에다 대고 그들의 신명을 가르칩니다. 엘로힘, 엘로힘. 하나님 얘기가 뭐냐? 우상이 뭐냐? 대단해 보이지? 그래서 다 너희들이 만든 것 아니냐. 말뚝신, 여기 나오는 벨이 말뚝신입니다. 마르둑 말뚝신이 다른 이름인데요. 벨은 엎어졌어. 그 다음 뒤에 나오는 느보는 벨의 아들이에요. 뭐 지혜의 신 정도, 희랍 신화의 미네르바 정도 되는. 그러니 그 말뚝신은 엎어졌고 그의 아들 빛의 아들이라 불린 벨의 아들이라 부른 느보는 거꾸로져서 다 너희들이 만든 것 아니냐. 참 너희들이 쓸고 닦고 세우고 조이고 붙잡아 매고 너희들이 싣고 댕기고 그게 어떻게 너희들이 그것들이 너희들을 지키느냐. 제발 좀 그러지 말아라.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우리 하나님의 강력한 권고가요, 뭐 그대로 우리에게 적용되는 거죠. 왜 너희가 만들어 놓고 그것을 근심과 염려로 삼느냐?
너희가 물질을 너희 신으로 만들어 놓고 맘몬 신이라고 하죠. 왜 그 물질로부터 그 사랑을 받지 못하고 다고다고 하다가 결국 너희 그 물질에 치여 죽느냐? 네가 만든 우상이들에게 치여 죽느냐? 그것을 섬기다가 결국 그것에 치여 죽느냐? 실제로 우리는 살펴보면요, 우리가 만든 우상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나님이라. 나는 여호와라. 나는 너희에게 하나뿐인 어른이고 하나뿐인 절대 존재인 동시에 나는 여호와라. 나는 항상 살아있고 너희들이 나를 살리는 게 아니라 나는 항상 살아있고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 너희들이 존재하게 하는, 너희들이 깎고 만들고 부어서 그런 게 아니고 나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는. 그래서 내가 너희들을 있게 했어. 너희들이 우상을 있게 했지만 내가 너희들을 있게 했어. 내가 너희들을 이끌었고. 그래서 여러분 그 보면 여러분 잘 아시죠? 여호와 니시, 그가 나로 하여금 승리하게 하신다. 여호와 라파, 그가 너희들을 치료하신다. 여호와 메카카디시, 그가 너희를 거룩하게 하신다. 여호와 샬롬, 여호와는 나의 평강이다. 여호와 샴마, 여호와는 바로 거기에 계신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께서 준비하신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사람의 손으로 만들고 사람이 가꾸어야 되고 사람이 매여야 되고 사람이 지켜야 되고 사람이 안달해야 되는 그런 우상, 왜 너희들이 만들어 놓고 너희들이 매이고 너희들이 거기에 그렇게 쩔쩔매며 끌려다니냐. 그러나 나는 하나님이다. 나는 홀로 한 분이신 유일한 존재이며 동시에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 너희들이 있게 한 존재가 아니야. 그래서 내가 가는 곳마다 나는 너희들의 아도나이, 아도나이가 나의 주란 뜻이라고 하죠. 나는 너희들의 주인이 되며, 여호와 니시, 나는 너희들의 승리의 깃발이 되며, 여호와 라파, 나는 너희들의 치료하는 하나님이 되며, 여호와 메카디키킴, 나는 너희들을 거룩하게 하는 존재가 되며, 그리고 나는 여호와 샬롬, 너희들의 평강이 되며, 여호와 샴마, 나는 너희와 함께 거기에 있을 것이고, 그리고 여호와 로이, 나는 너희들의 목자가 된다. 이런 나를 두고 도대체 어디를 가느냐?
그리고 오늘 본문 맨 마지막에 보십시오. 뭐라고 말하는가? 참 이 말이 감격 아닙니까? 내가 나의 영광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우리가 늘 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영광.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어진 존재입니다. 그렇게 말했는데 하나님께서 이 피조물인 우리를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내가 나의 영광인 이스라엘, 나의 영광인 일산교회 성도들, 이런 표현입니다. 자식은 여러분의 영광이지요. 두 말에서 뭐합니까? 어쩌면 이렇게 새벽 제단을 지키면서 어려운 한국교회 예배 현실에서 어떻게든 예배를 지켜가려고 몸부림치는 저와 여러분들 향해서 아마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너희들은 나의 영광. 우리 하나님의 영광으로 살아가면 안 되겠습니까? 자식들이요, 내가 우리 부모의 이름에 먹칠하지 않으리라. 우리 부모의 가르침을 내가 벗어나지 않으리라. 그렇게 생각하는 자녀들은 참 귀한 자녀들 아닙니까? 어떤 효자보다도 효자. 밖에 나가서 내 부모의 이름을 내 부모의 이름에 먹칠하지 않겠다. 내 우리 어머니 아버지에게 욕먹이지 않겠다. 내가 욕을 먹더라도 우리 부모님에게는 욕이 돌아가지 않겠다. 그런 아들이 참 제대로 된 아들이죠. 그런 아들을 둔, 그런 딸을 둔 부모는 행복할 겁니다. 그런 자녀는 부모의 영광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향해서 너는 나의 영광이다. 일산교회 성도를 향해서 일산교회 성도들아 너희는 나의 영광이다. 저 개인을 향해서 임성택 목사 너는 나의 영광이다. 내가 너의 목자가 되마. 여호와 로이, 내가 너의 치료하는 하나님이 되나. 여호와 샴마. 내가 너로 하여금 늘 승리하게 했다. 여호와 니시. 어디에 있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여호와 샴마. 라파, 치료하는 하나님. 그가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아니 당신의 영광인 우리를 위해서 나는 시온의 구원을 베풀 것이다. 다시 한번 오늘 어제의 말씀과 오늘의 말씀의 맥을 같이 하고 있는, 나는 하나님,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나는 하나뿐, 너에게서 하나뿐 어른이 되기를 원한다. 그리고 나는 너의 여호와다.
나는 스스로 존재하며 항상 살아있는 존재다. 나는 너를 지킬 것이며, 나는 너를 치료할 것이며, 나는 너를 승리하게 할 것이며, 나는 항상 너와 함께 있을 것이며, 나는 너의 목자가 될 것이다. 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리가 어디를 갑니까? 왜 그렇게 아직도 여러분의 손으로 만들어 놓고 스스로 고생을 뒤집어 쓰는, 물질이 그렇게 좋습니까? 물질의 노예가 되셨어요. 명예가 그렇게 좋습니까? 명예의 우상의 노예가 되셨어요. 건강이 그렇게 좋으세요? 건강의 우상의 노예가 되셨어요. 사람이 그렇게 좋으세요? 사람의 우상을 쓰였어요. 다 여러분 짐 아닙니까? 다 여러분 그것 때문에 고생스럽지 않습니까? 그것이 있으면 행복할 것 같은데, 그것이 있으면 넉넉할 것 같은데, 왜 바다 소금물처럼 먹어도 먹어도 가져도 가져도 채워도 채워도 부족함 느낍니까? 이게 우상의 특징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존재는 존재 그 자체로 행복합니다. 그의 이름, 그를 생각만 해도 좋습니다. 너무나 우상과 반대의 거리에 있다고요. 그래서 우상이 우리에게 주는 것은 근심과 염려와 불안과 초조와 우리로 하여금 삶의 강박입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주는 것은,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는 것은 평안이라. 오늘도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함께 하시면서요, 나의 주되는 아도나의 하나님, 나를 치료하시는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나를 승리하게 하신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 나와 늘 함께 그곳에 계시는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 나의 목자가 되시는 하나님, 스스로 계시고 영원히 계시는 그 하나님과 더불어 여러분의 모든 삶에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